안녕하세요. 타오바오 중국 구매대행 타오달인입니다. 오늘은 추천 아이템은 캠핑 접이식 선풍기입니다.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선풍기 터보팬 블레이드 디자인이 출시되었습니다. DC 인버터 모터가 탑재되어 저전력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강력한 바람을 내뿜는 세 가지 풍속을 지원합니다. 또한 세 가지 조명 모드가 있어 밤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좌우 백이십 도 자동 회전 기능이 있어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모든 방향에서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점 사 지 무선 리모컨과 마그네틱 리모컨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편의성을 제공하며 지능형 타이밍 및 걸 수 있는 디자인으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전원으로 일만 마 리튬 배터리가 사용되어 가볍고 휴대성이 좋으며 휴대전화 충전 가능합니다. 스탠드는 탈착식으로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타오바오 중국 구매대행 타오달인입니다. 감사합니다.